천호개미입니다. LG씨엔에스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G씨엔에스 상장하면서 뭐 청약 증거금이 이십일조 원이다, 팔십만 명이 몰렸다, 정말 언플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 어, 좋아 보이지 않는다, 중복 상장 논란 이거 피할 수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당시에 어, 제 채널 평균 대비 상당히 좀 많았던 실효가 있었습니다. 요때 나왔던 내용들은 조금 빠르게 쭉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후에 야 정말 어떻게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어, 제대로 반등 나온 반등 못하고 그대로 흘러내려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육조 원 정도에서 출발을 해서 현재 사 점 육조 원 정도 수준인데 어, 더 이상 이제 개인들이 잘 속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LG씨엔에스 연간 실적 같은 경우에는 어, 영업이익 역대급을 기록을 하면서 오천억을 넘었습니다. 요런 성장성 숫자만 본다면 사실 뭐 피이알도 그렇고 아주 비싼 느낌이 아닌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뭐 매출 영업이익 상승한다고 하지만 다 스스로 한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엘지그룹사들이 엘지씨엔에스한테 뭐 사내 인트라넷, 클라우드 이런 것들 수주를 줬고, 그러다 보니까 내부 매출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되는 수준입니다. 매출 중에서 엘지전자가 이십일 퍼센트, 엘지화학엔솔 합치면 이십일 퍼센트, 육 플러스 칠 퍼센트니까 엘지전자 이 형님들이 갑자기 뺀다라고 해버리면 갑자기 매출 거의 절반이 날아가 버리는 황당한 상황이고, 물론 뭐 공공물량 티머니 해외 사업 한다곤 하지만 아직까지 뚜렷하지는 않죠. LG씨엔에스 옹호 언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동종업계 대비 내부 거래 비중 이거 가장 낮다. 육십 퍼센트지만 이게 <laughs> 동종업계 대비 낮기 때문에 우리가 좋다라고 하지만 다른 곳이 비정상적이지 이게 비정상적이 아니고, LG씨엔에스 댓글 중에서 이런 말 많이 있습니다. 뭐 탕비실 또 상장해라, 화장실 또 상장해라, <laughs> 수조지 않냐라고 하는데 국내 대기업 상장사 그런 곳들이 많습니다. 씨제이 프레시웨이, 어, 씨제이빨 그룹 급식 담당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얘 역시 상장을 했고, 어, 밥을 수주 주고 배당으로 씨제이가 다시 갖고 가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일기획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야 이거 칠십 퍼센트 매출 비중 이거 줄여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십 년이 지나서도 여전히 그룹사 매출 의존도가 칠십 퍼센트입니다. 광고를 수주를 주고 그리고 나서 다시 그 돈을 배당으로 갖고 가고 황당한 구조고, 이걸 애플로 친다면 애플이 마케팅팀 분사해서 애플빨 광고로 매출을 올리고 애플 뭐 에즈라고 상장시키고, 급식팀 요거 분사시켜가지고 수주로 매출 올리고 애플 프레시웨이 상장시키고, 아이티팀 분사해가지고 수주로 매출 올리고 씨엔에스 상장하고, 이런 황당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슨 엘지씨엔에스가 에이아이 수혜주다, 이 봐라 클라우드 에이아이, 뭐 스마트 엔지니어링, 디지털 비즈니스 이러면 무슨 다 에이아이입니까? 더 이상 언플에 속아서는 당연히 안 되고 우리 사주조차 완판되지 못했습니다. 물론 시장이 침체가 된 것도 있지만 일 년 동안 보호 예수를 해야 되는데, 아니 구광모 회장님이 한 뭐 한 육 개월 정도 의무 보호 예수를 하는데 오히려 우리 회장님보다도 더 회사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갖고 있는 게 우리 사주인데, 야, 황당하죠. 그리고 핵심은 중복상장, 뭐 자회사가 상장한다는데 중복상장 아니다 회사 측에서 얘기했지만 어, 절대 아니죠. 오히려 한 발 더 나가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우리 엘지 주주에게 좋다, 기업 가치 제고를 통해 이익을 줄 수 있지 않냐 라고 선언을 했는데, 아니 엘지 오늘 또 신저가를 기록했습니다. LG 씨엔에스 상장 엘지한테 좋은데 이거 왜 신저가를 기록하는 겁니까 도대체? 그나마 한 줄기 희망이었던, 야 그래도 수주 주고 이거 배당받고 하니까 배당 성향은 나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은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리고 언플 역시도 했죠. 야 우리 업계 탑이다, 어, 배당 성향 봐라, 육십 퍼센트 줄 때도 있었고 거의 사십 퍼센트 유지해가면서 배당 정책도 업계 탑이다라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상장하기 전에 공식 큐 앤 에이에서도 현재 사십 퍼센트 배당 성향을 갖고 있는데, 아 아이피오 이후에 주주 친화를 위해서 더 배당 성향을 높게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욕이 나오는 게 충격적인 게, 올해 상장 후에 산 사람은 배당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회계연도 결산 배당은 기존 주주 대상 배당 실시만 하고 상장전 발행 주식에 대해서만 한정을 하고 신규로 아이피오에서 참여한 사람들은 없습니다. 진짜로 욕이 나오는 상황이고 공시도 떴죠. 공시 배당 기준이 십이월 삼십일일. 아니 이때 엘지 씨엔에스가 상장을 했습니까? 그러면 어, 그 언플에서 우리 이번엔 안 주고 이십사 년도에 갖고 있는 사람들까지만 주겠다라고 하면 주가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런 소리 하지도 못하고, 야 정말로 욕이 나오는 상황이고, 수급을 보더라도 이미 외국인 지분 같은 경우에는 이때 일 점 일육 퍼센트에서 영 점 사오 퍼센트까지, 물론 처음에도 크진 않지만 거의 반 이상으로 줄여버렸고, 전부 외국인 기관 전부 다 매도 때리는 상황에서 개인들만 받고 있는 모습이고, 이런 걸 보면 야 이거 개인들은 모르게 얘네들은 배당 안 주는 거 알았냐? 라는 생각 들 수밖에 없죠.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고, 이 와중에도 환만한 거는 LG 씨엔에스 상장 후 주가 저평가 회복 기대감 하고 있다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최근 보고서에서 뭐 이익률에 따른 프리미엄, 현재 주가 수준 하방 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도대체? 아 정말 이런 거를 보면 듣기만 해도 치가 떨리는 엘지 엔솔도 그랬는데 엘지 씨엔에스도 이거는 진짜 양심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예. 하, 흥분을 좀 했는데 최종 화면에는 엘지 생활 건강도 심각하고 엘지 전자도 심각한데 두 가지 영상에 대해서 분석해둔 영상이 있으니 보실 분들 보셨으면 좋겠고, 천호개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